평택에는 세계 최대 해외 미군 기지인 캠프 험프리가 있고 제칠 공군 기지까지 있는 곳입니다. 군인과 가족, 군무원 등을 포함하면 사만 명이 넘는데요. 주한미군 관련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대처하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평택시가 미군으로 인해 피해를 입는 주민을 지원하기 위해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평택 팽성읍에서 발생한 미군 에프 십육 전투기 추락사고. 기체가 논에 떨어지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농민들은 모내기 시기를 놓쳐 그해 농사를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인 농민들이 피해 입증을 해야 해 보상받기 쉽지 않았습니다. 주한미군 주둔이나 훈련 등으로 인한 평택 지역이나 평택시민 피해를 지원하기 위한 조례가 마련됐습니다.
공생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기치 못하게 발생할 수 있는 피해에 대해서 우리 시가 지원해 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자 조례를 만들게 됐습니다. 직접적인 배상이 될 수는 없고 행정적으로 우리 주민들이 피해를 입었을 때 피해 상황에 대한 정리, 그리고 피해를 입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례는 오 년마다 주한미군 피해 지역 피해 주민 지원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을 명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평택시가 올해 처음으로 관련 연구 용역을 진행합니다. 주요 내용은 주한미군 주둔 지역 주민 생활 실태 조사, 피해 사례 분석, 지원 사업 연구, 법 제도 개선 방안 연구, 기본계획 수립 등입니다.
선택의
또한 관련 심의 자문기구인 주한미군 피해지원위원회도 발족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의 종사자인데.
하지만 한계도 있습니다. 기존의 주한미군 기지 평택 이전 특별법, 주한미군 공여구역 특별법, 군소음 보상법 등과 관련된 내용은 제외됩니다. 시의 직접적인 예산 지원은 불가능하고 행정적 지원이나 경기도 등을 통한 중앙정부 건의 등에 한정된 점도 그러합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